안녕하세요. 특문이티 오픈방 여러분. 저는 특문이티 앱 개발자이자 유튜버인 이성입니다. 목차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픈방 용도, 오픈방 접속 방법, 오픈방 규칙, 마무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픈방 용도의 경우 특문이티 오픈 채팅방을 만든 이유가 유저끼리 자유로운 소통, 그리고 업데이트 안내 등을 해드리려고 만든 방입니다. 그렇기에 게임 이야기, 학교 이야기, 일상, 잡담 등 자유롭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접속 방법, 특문이티 상단의 채팅 모양을 클릭하신 뒤 오픈 채팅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커버 설명에 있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끝납니다. 규칙, 강퇴를 당할 수 있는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싫어할 만한 발언 및 논란성 발언을 하신 경우, 홍보 및 광고를 하신 경우, 단 SNS 아이디 교환까지는 괜찮습니다. 캐시 버튼 친구 초대를 연속 혹은 자주 남기는 경우, 욕설을 하시는 경우, 정치적 발언을 하시는 경우, 오픈 프로필을 타고 불쾌한 혹은 상대방이 원치 않은 대화를 하는 경우, 검토 후 강퇴되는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배를 하는 경우, 부적절한 발언을 하는 경우, 5에서 10명 이상 신고하는 경우, 상대방이 원치 않는데 반말하는 경우. 여기까지 특문이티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오픈 채팅방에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